오늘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샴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샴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을 얼마나 잘 다스리느냐에 따라서 샴푸의 효과는 천차만별로 차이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특히 물의 온도 그리고 물의 종류는 샴푸 세정에 있어 가지고 우리가 꼭 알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인데요. 동일한 샴푸제를 이용하여서 사용을 하여도 어떤 사람은 효과를 보고 또 반대 사람은 효과를 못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샴푸 습관입니다. 그 중에서 물의 온도와 물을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서 차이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먼저 물의 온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물의 온도는 높으면 높을수록 표면 장력은 낮아집니다. 때문에 물의 온도가 높으면 세정력은 그만큼 높아지게 되는 거죠. 반대로 물의 온도가 낮아지면 찬물에 세정을 하면은 표면 장력이 높아져서 때가 쉽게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 두피의 노화 각질이나 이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는 표면 장력을 낮추는 물의 온도를 높이는 쪽으로 세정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물의 온도가 지나치게 높아지면은 필요 이상으로 두피에 존재하고 있는 피지막을 제거하고 또 샴푸제에 들어가 있는 케미칼 성분들의 활성도를 향상시켜서 두피 트러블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위 자체가 반복적으로 이루어질 경우에는 두피 건조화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는 두피 조직에 지나치게 높은 물의 온도는 단백질 변성을 가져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반대로 지나치게 찬물로 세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계면활성제를 비롯한 케미칼 성분들의 활성도가 떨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제대로 된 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표면 장력이 높아짐으로 인해 가지고 두피에 존재하고 있는 이물질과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 물의 온도는 몇 도가 적당할까요? 샴푸 시 물의 온도는 세정하는 단계에서는 36도에서 38도 이내의 미온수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물론 이러한 물의 온도는 여름철이나 겨울철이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36도에서 38도의 온도는 단백질의 변성 없이 인체 체온과 비슷한 온도이기 때문에 두피의 자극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어느 정도의 세정력도 지니고 있어서 효과적인 세정이 가능한 물의 온도입니다. 헹굼 시 물의 온도는 샴푸 시 물의 온도보다 1, 2도 정도 낮은 것이 좋습니다.
앞서 이야기하였듯이 물의 온도가 높아지면 케미컬 성분의 활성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두피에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샴푸를 하고 나서 헹군 과정에서는 1, 2도 정도 낮은 온도에서 깨끗하게 헹궈줌으로써 샴푸제의 활성도를 낮춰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샴푸 시 사용하는 물의 종류 또한 세정에 있어 중요한 작용을 하는데요. 캐나다 지역, 단양, 영월, 제천 지역과 같은 석회암 지대의 물은 대부분이 연수가 아닌 경수입니다. 경수에서는 세정력이 떨어지고 세정하는 과정에서 경수에 함유되어 있는 금속 성분과 세정제의 케미컬 성분들이 결합하면서 샴푸때라고 하는 혹은 비누때라고 하는 이러한 물질들이 잔류하게 됩니다. 이러한 물질들 자체는 모공을 막아서 모공을 지속적으로 자극하고 그로 인해 가지고 두피 예민화도 나타날 수 있고 충분한 세정이 이루어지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두피 트러블도 생길 수 있습니다. 샴푸를 할 때는 기본적으로 미온수에서 충분히 1차 플레인 샴푸를 해주고 그 다음에 소량의 샴푸제를 이용해서 손바닥에서 거품을 낸 다음에 두피와 모발을 구석구석 세척해주고 그리고 1, 2도 정도 낮은 온도에서 충분하게 헹궈주고 두피부터 건조하고 스타일링을 내면 됩니다. 탈모 관리의 핵심은 두피를 얼마나 청결하게 유지하느냐 입니다. 그렇다고 하여 지나치게 자주 머리를 감는 것 또한 두피 건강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본인의 두피 타입에 맞는 샴푸 횟수와 세정 방법을 찾는 것이 탈모 관리의 첫걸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